나 어떻게 그대를 너무 사랑해. 이별도 사랑하려고 웃으며 행복하길 바란다며 그댈 보내줬는데.
네, 처음에는 저희가 수상한 줄 몰랐는데 그 VCR에 저희 모습을 보고 저희가 수상한 줄 알았는데 너무너무 떨렸고요. 너무 긴장됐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그래서 무대에서 너무 떨려가지고 수상 소감을 다 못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Thank you. Thank you.
네. 네.
Thank you.
우선은 <laughs> 한국에 계신 저희 부모님들께 <laughs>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저희 베이비복스 멤버들 정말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또 네.
사장님. 중요한 거는 저희 그 상을 받게 해주신 건 태국 팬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심으로 사랑하고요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Thank you.
아무래도 저희가 한국에서도 즐겨보는 저희가 또 시청자예요. 애청자인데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하고요. 그리고 또 저희가 이렇게 큰 프로에 저희가 또 상 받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앞으로 채널V 사랑할래요. I love you.
채널V 너무너무 사랑하고요. 앞으로도 채널V와 베이비복스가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.
영원히 함께해요.
I love you, 채널V.
저희가 태국에 온 지, 태국 활동 시작한 지 이렇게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많은 사랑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네.
그리고 저희가 자주 못 찾아뵈는 게 너무너무 죄송스러워요. 그래도 저희 끝까지 <laughs> 네, 저희 끝까지 기다려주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놀러는 많이 왔죠.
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저희를 더 많이 사랑할 수 있게 노력 많이 할게요.
예, 그리고 또 저희 새 앨범 나오니까요. 저희도 새 앨범 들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
꼭, 꼭 드리고 싶은 말은요. 하나, 둘, 셋.
잘라쿵!